수학의 답! 드디어 최대 공약수, 최소 공배수 활용해 끝판왕 문제가 나왔습니다. 자, 이 문제를 선생님이 다 해결하고 나서 도대체 왜 끝판왕이라고 소개를 했는지 알려주도록 할게요. 어떤 내용이냐 하면요. 이렇게 복잡해 보이는 분수에 A라는 간단한 자연수가 아니라 기약분수 신분이에요. 기약분수. 한마디로 뭐 하트분의 별 같은 요런 분수. A지만 요렇게 생긴 애가 곱해져 있는 겁니다. 그랬을 때 딱 A를 곱했더니 얘네가 뭐 어떻게 어떻게 약분이 되면서 자연수로 뿅! 여기도 딱 A를 곱했더니 막 약분이 되면서 자연수로 뿅 바뀌었대요. 역시 모두 자연수를 만드는 상황이죠. 자, 첫 번째 조건부터 한번 볼까요? 이십오분의 이십사에다가 A라고 하니까 너무 기약분수 감이 오지 않아서 선생님이 이렇게 한번 얘를 곱했다고 얘기를 해볼게요. 그랬을 때 얘가 약분이 돼서 자연수가 되려면 어떤 상황이 되어야 하느냐? 일단 이십오하고 이십사는 약분이 안 되는 상황이죠. 그럼 이 이십오를 약분할 수 있는 해결책은 누구밖에 없어요? 별밖에 없어요. 그러면 이십오를 다 약분해서 일로 만들어 주어야 자연수가 가능하죠. 여기 뭐가 남아있으면 안 되잖아요. 분모에. 그러면 얘는 뭐여야 될까요? 이십오였거나 오십이거나 칠십오거나 아니면 확 나아가서 이백오십이거나 이십오의 배수여야 가능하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아우 이렇게만 하면 내가 분모 일 만들어서 참 좋은데 하트라는 문제아가 하나 등장했네. 왜냐? 분모가 일이어야 자연수인데 괜히 얘가 와가지고 또 자연수를 방해하고 있잖아요. 안 돼, 안 돼. 너는 약분이 다 돼야 돼. 너도 일로 약분이 다 돼야 돼. 그러려면 이십사하고 약분했을 때 여기가 다 없어져 줘야 돼요. 그럼 얘는 오히려 뭐여야 될까요? 이십사의 배수? 엄청 큰데요? 그럼 일만 남지 않겠죠? 오히려 이십사의 약수여야 예를 들면 십이라거나 육이라거나 이라거나 약수면 약분해서 딱 분모가 일만 남게 됩니다. 한마디로 하트의 신분은 이십사의 약수, 별의 신분은 이십오의 배수다라고 결론을 낼 수 있어요. 자, 첫 번째를 아주 열심히 해결했기 때문에 두 번째는 같은 원리로 쉽게 할 수 있어요. 이렇게 생긴 분수도 똑같이 하트분의 별을 곱해서 자연수로 만들고 싶습니다. 그러면 얘는 뭐가 돼야 될까요? 얘를 통째로 없앨 수 있어야 되니까 십오의 배수가 돼야 되고요. 얘는요, 통째로 일이 되어줘야 하니까 오히려 삼십이의 약수가 돼야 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조건은 다 나왔어요. 이제 별 따로 하트 따로 생각하면 됩니다. 자, 여기 볼게요. 별 신분. 이십오의 배수이면서 십오의 배수이다 라는 말이 되죠? 그러면 별의 신분은 이십오와 십오의 공배수이다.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 하트 신분을 볼까요? 하트는요, 이십사와 삼십이의 공배수이다. 아니, 공약수이다 라는 신분을 밝혀냈습니다. 그리고 얘네 둘이 분수로 이렇게 나타내져 있는 셈이죠. 자, 그런데 여기에서 가장 작은 기약분수라는 말에 아주 중요한 힌트가 있습니다. 이 기약분수가 가장 작아지려면, 어떤 분수가 되게 작으려면요, 분모가 엄청 크고요, 분자가 엄청 작으면 분수가 작아져요. 예를 들어서 천분의 일, 엄청 작죠? 일분의 천, 엄청 큰 수죠? 한마디로 분모가 커지면 커질수록, 분자는 작으면 작아질수록 이 전체 분수는 작아집니다. 어, 그럼 이 원리로 생각해 보자면 분모는 커질수록 좋다 그랬어요? 그럼 얘는 최대일수록 좋습니다. 분자는 작을수록 좋다 그랬어요? 얘는 최소일수록 좋습니다. 한마디로 별은 최소 공배수, 하트는 최대 공약수를 구해서 분수로 나타내면 가장 작은 기약분수를 만들어낼 수 있다라는 게 돼요. 결국에 이 문제는 요 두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끝입니다. 하나씩 해볼게요. 이십오와 십오의 공배수부터, 최소 공배수부터 한번 구해볼까요? 간단히 이렇게 해볼게요. 오가 너무 한 방에 떠올라서요. 오, 삼 됐고, 최소 공배수니까 곱하면 오 곱하기 오 곱하기 삼이네요. 오, 이십오 곱하기 삼 하면 칠십오라는 것이 요 별의 신분이고, 이십사와 삼십이, 이십사와 삼십이는 이로 되네요. 십이고 십육이에요. 또 이로 되네요. 육이고 팔이에요. 오, 또 이로 되네요. 삼이고 사예요. 최대 공약수는 앞에 것만 곱하기로 했죠? 세 개 곱하면 팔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얘가 하트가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다 끝났어요. 몇 분의 몇이다가 되는 거죠? 하트분의 별은 팔분의 칠십오다 라는 결론을 낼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확실히 기약분수인지도 체크해 봐야겠죠? 더 약분 안 되는 기약분수도 맞네요. 그래서 결론 A는 팔분의 칠십오입니다. 라고 나타낼 수 있게 되겠습니다. 자, 이 문제 조금 복잡해 보였지만 어디에 선생님이 이 끝판왕이라는 얘기를 할 수 있게 되었냐 하면 이 문제를 통해서 최대 공약수의 활용, 최소 공배수의 활용을 다 연습해 볼 수 있고 최대 공약수, 최소 공배수 구하는 것도 연습해 볼 수 있고 또 가장 작은 기약분수를 만들기 위해서는 분모는 최대, 분자는 최소가 돼야 되는구나. 이런 꿀팁까지도 얻어갈 수 있는 아주 좋은 문제입니다. 여러분이 이 최대 공약수, 최소 공배수 단원을 내가 한 방에 복습하고 싶다 하는 친구들은 이 문제를 한번 쫙 손으로 정리해 보세요. 모든 것이 한 방에 정리될 거라고 확신합니다.
불타오르네.